좀 잘 계시라고 인사로 왔으니까 먼저 이렇게 먼저 손님이 한국에서 왔다고 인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소개해 주시고 인사 말씀하시고.
Сегодня из Кореи к вам приехал гость, ну, посмотреть, как вы здесь поживаете. И
네.
그래요?
네.
어떤 아, 그러면은
가발했을 거 아니야. 아니.
예, 직접 얘기하시면 더 좋아하세요.
아니, 뭐, 얘기해.
예, 아니요, 아니요, 직접 얘기하세요. 저는 러시아 말이 안 돼가지고 예, 하시면 돼요. 예. 선생님 직접 예, 크게 인사하시면.
크게 얘기해야 됩니까?
예. 예, 귀가 안 들려가지고 노인분들이 다 80대만 넘으셔서.
어. 저는, 아니, 통일이, 저는 남쪽에서 한국에서 태어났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오스트랄리아에 살고 있습니다.
Я вообще из Кореи, родился в Корее, но сейчас живу в Австралии.
오스트랄리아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오스트랄리아.
Кто знает Австралию, поднимите руку.
네.
Австралию кто знает, руки поднимите.
오.
Все знают.
<laughs> 지금 일하는 곳은 평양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평양.
И еще я сейчас работаю в Пхеньяне, в Северной Корее.
자, 평양 아시는 분?
Кто знает Северную Корею?
두 손, 두 손.
Две руки.
이야, 예. 저는 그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아이들하고 이렇게 축구하면서 살고 있는 목사입니다.
Я являюсь пастором, который ведет свою деятельность с детьми, с людьми, которые не умеют говорить, ну, как глухонемые. Вот с такими людьми я работаю, и вместе с ними у меня есть футбольная команда.
그래서 이제 그 축구팀을 통해서 남쪽과 북쪽과 또 우즈베키스탄, 오스트랄리아 이렇게 해서 함께 잘 사는 통일되는 그런 꿈을 꾸고 있는 사람입니다.
И, в общем, у нас есть команда, с которой мы играем с такими же там глухонемыми в Северной Корее, с Южной Кореей, с Узбекистаном, с Австралией. В общем, наша команда вот так везде играет. Вот такой работой я занимаюсь.
통일될 때까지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이렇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Желаю вам дожить до тех лет, когда Корея объединится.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모님도 한 말씀 하세요. 그러면 저기 선물.
선물.
И еще они вам подарки принесли, сейчас они вам будут раздавать сами.
세 분이 나눠주세요. 세 분이. 예, 예. 한 분 한 분. 예, 예. 한 분 한 분.
자, подарки 받으면 셀스 하나 아셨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아이고, 아침차요. 아침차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야, 그도 어제도 반갑는데 인사 해가지고 뭐 말이요.
네. 아유,
야, 감사합니다.
네. 통일될 때까지 건강하게.
감사하도 말을 모르잖아요, 하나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네.
А, один. У нас один
아,
한 분.
네.
Один человек, оказывается, в комнате.
Спасибо.
Ханроза.
아, 한로자? 방에? 자, 아메들 подарки 다 받았어요?
네.
받았어요? 네, спасибо надо. 네, спасибо.
감사합니다.
말씀 없으시고요.
네, 아이, 네.
자, подарки 받았으면 잘 먹고, 그죠? 뱃대 부르게 튼튼하게 잘 생활하셔야 돼요. 아셨죠?
네.
네, спасибо.
내가 좀
네, 고맙습니다.
목사님, 저 할머니가 뭐 드릴 말씀.
좀 한마디 말하겠습니다.
네.
한국에서 이렇게 오신 것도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반갑기를 그차게 반갑는데 또 무슨 이렇게 가득 싸다가 줍니까? 그래서 잘 먹고 잘 입고 이렇게 잘 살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벌라고.
Какой язык?
말할 말은 가득해도 말할 말은 가득해도 조선말을 모릅니다. 그러다 나 감사한 말을 거저 그게 한 가지 합니다.
아숨책이구만요.
감사. 아숨 자기를 5년 기차게 감사.
기차게.
다 우리 거저 가득해서 다 이래 먹여놓고, 아, 거저 옷에도 반갑기도 기차도 반갑습니다.
그 원장 선생님이 배때기가 까뜩이나 배부르게 잘 건강하게 사시라고 하시잖아요.
우리 원장님이 이랬습니다.
원장님이. 조선말을 아주 잘하십니다.
조선말을 영어말은 잘합니다.
네.
좋은 말이고 무슨 말이고. 그런데 한국말은 모릅니다.
네.
한국말은.
네, 조선말을 아주 잘하십니다.
그러다가 아주 잘합니다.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목소리에 힘도 있으시고, 예.
감사합니다. 야,
예, 원장님 말씀 잘 들으시면 통일될 때까지 200살까지 살 것 같습니다.
야, 그저 이렇게 오신 것도 반갑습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가득 가져다가 먹이지, 입히지, 이런 것도 입히지, 가득 하시다. 이렇게 감사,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야, 말을 모릅니다. 말을 모릅니다. 아유.
네, спасибо. 감사합니다. 네.
예.
네, 그렇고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1인 1실을 사용하고 있어요. 작년에 다 돌아가시고.
이렇게 얼굴이 밝으시네.
새로
어?
그러니까.
할머니 너무 얼굴이 밝으셔. 얼굴이 너무 고와요.
무슨 곱겠어?
네, 너무 고와.
곱지.
너무 고와.
말 같은 건
아이고, 너무 얼굴이 고우시네.
원래 이제 코로나가 아니면은 어르신들 노래도 많이 했는데 저희가 이렇게 죄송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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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익숙합니다.
예. 고려인 이주사는 말하면 너무 길어져가지고 <laughs> 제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오시는 이제 방문객이나 아이들이나 뭐 그럴 때는 자원봉사 교육을 20, 30분 해가지고 고려인
음.
음,
이주사라던가
음.
음,
그거를 사실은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가니까 그런 의미가 많이 퇴색이 되고 그 역사를 말하셨던 산 증인분들이 많이 돌아가셨어요.
해야죠. 음, 음, 음,
작년에 코로나로 뭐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 1.5세대?
음,
그러니까 그전에는 37년 이전 출생자 강제이주 경험하셨던 분이 많이 계셨는데 지금은 45년 이전 출생으로 조금 1.5 그때 고생하셨던 그 세대도 겨우 찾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때 고려문화협회 추천으로 생활이 어려우신 독거노인 대상으로 지금 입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러세요?
그래서 지금 현재 30분이 계시고요.
음, 음,
음.
올해 9분 들어오셨는데 네, 이제 어르신들이 다 고령이다 보니까 저희가 최고령이 95세고
음, 음,
음,
평균 연령이 84세, 85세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나머지 돌아가시는 여생을 여기다 의탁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아서 실질적으로 어르신들이 집이 있거나 연봉이 높으면은 가족도 반대하고 입소를 원치 않으세요.
음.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그리고 아까 그 좀 개인적으로 얘기하셨던 그 할머니가 이분이신가요? 아까 막 얘기하셨던 그 할머니
그 할머니가
아니 네.
아니세요?
그래서 이제 요양원에 활동했던 것들을 작년에 이제 예, 거기도 뭐 이제 저희랑 다 와가지고 이렇게 자원봉사 현지에서 커피와 코인에서 저희가 이제 오셨다고 기념비로 아껴서 필요하시면 아니시면 심심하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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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